할렐루야! 오늘도 새 아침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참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상황과 여건과 상관없이 우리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좋은 것 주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실 것을 기대하는 이 아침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리고에 가까이 가셨을 때에 한 맹인이 길가에 앉아 구걸하다가 무리가 지나감을 듣고 이 무슨 일이냐고 물은데 그들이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하니 맹인이 외쳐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앞서가는 자들이 그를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명하여 데려오라 하셨더니 그가 가까이 오매 물어 이르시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매 곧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를 따르니 백성이 다 이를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니라. 아멘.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길 바랍니다. 아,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여정 가운데 이제 여리고에 가까이 다가왔습니다. 여리고는 예루살렘에서 한 삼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아주 가까운 도시죠. 어, 이제, 아, 이 여리고성은 땅이 비옥하고 또 종려나무가 많이 나서 종려나무 도시라 이런 별명도 있죠. 그런데 이 여리고에 가까이 가, 가셨을 때에 아마도 예수님께 기적을 바라고 혹은 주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에워싸고 함께 이동했던 모양입니다. 당시는 뭐 유월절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라 사람들이 속속 여리고를 지나 예, 예루살렘으로 모여드는 바로 그런 때였기 때문에 여리고를 지나는 사람들은 이미 꽤 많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한꺼번에 많은 무리가 이동하는 일은 극히 이례적인 일이죠. 그래서 한 맹인이 구걸하던 중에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왁자지껄 웅성웅성하는 소리를 듣고는 이 무슨 일이냐 하고 사람들에게 물어봅니다. 그러자 무리 중에 한 사람이 그에게 말합니다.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지금 이 사람은 예수님을 가리켜서 나사렛 예수라 그렇게 불렀죠. 그런데 이 말은 사실은 좀 예수님을 비아냥거리고 깎아내리는 표현입니다. 즉 갈릴리 촌동네 저 나사렛 구석에서 살던 애가 아, 지금 아, 이곳을 지나고 있다, 뭐 이런 뜻이죠. 촌놈이 이 도시에 와서 무슨 일을 할 수 있겠느냐, 뭐 이런 비아냥거림도 아마 그 속에 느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듣자마자 갑자기 이 맹인이 큰 소리로 외칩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눈을 뜬 이 무리 중에 한 사람은 예수님을 나사렛 촌뜨기다 이렇게 여겼지만 지금 이 눈을 감은 맹인은 예수님을 가리켜서 다윗의 자손이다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렇게 될 수 있었을까요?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는, 육신의 눈을 뜨고 바라보고 있는 이 사람들은 오히려 육신의 눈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어떻게 사람이 될 수 있어? 아, 그러면서 수많은 편견과 또 자신이 바라보고 있는 그 보는 것 때문에 오히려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예수님이 구원자이심을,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깨닫지 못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그저 시골 촌뜨기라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하지만 지금 이 맹인은 육신으로는 볼 수 없지만 그러나 믿음의 눈을 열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정확히 알았습니다. 영의 눈으로 보고 믿음의 눈으로 보니 예수님이야말로 메시아이신 것이죠. 예수님이야말로 우리의 왕이신 것을 그가 깨닫게 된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 중에 아마 공부를 많이 한 사람도 있지 않겠습니까? 성경 지식이 웬만큼 다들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에 대해 아무리 공부를 많이 하고 성경 지식으로 팍팍하다 해도 예수님이 누군지 정말 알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성령님께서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려주시고 깨닫게 해주시면 아무것도 모르는 무학자라도 충분히 예수님을 향해 이와 같은 고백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것을 성령의 조명하심이라 그렇게 부르는데요. 성령님은 예수님을 조명하십니다. 그러면 그 누구라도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 예수님을 나의 그리스도라 그렇게 고백하게 되는 것이죠. 지금 이 맹인이 어떻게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이신지 알았을까요? 그것은 믿음의 눈이 열려졌기 때문입니다. 그 믿음의 눈은 누가 열어주셨나요? 성령님께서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밝히 조명해 주시니 그걸 깨닫게 된 것이죠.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 안에도 예수님이 누구신지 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이 열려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령님께서 여러분에게 밝히 예수님을 조명해 주셔서 예수님을 깨닫게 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얼마나 크고 위대한 분이신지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님만 가지고는 예수님을 다 알았다 그렇게 말할 수 없습니다. 나 예수님 잘 아는데 착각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마치 눈 감고 코끼리 다리 만지면서 아, 코끼리는 이렇구나 라고 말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끊임없이 새롭게 알아가야 할 분이십니다. 양파 껍질처럼 까도 까도 새롭게 알아지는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오랫동안 예수님에 대해 알아왔으나 오늘 내게 다가오시는 예수님은 어제 알았던 그분과 전혀 다른 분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십니다. 우리가 성령의 조명을 받아서 믿음의 눈이 열려지면 그 광대하고 그 위대하고 그 크신 예수님의 일부를 오늘 우리는 새롭게 깨닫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 모두에게 그런 성령의 조명하심으로 믿음의 눈이 활짝 열려져서 오늘 새롭게 만나는 예수님을 경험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런데 이 맹인을 보십시오. 그저 한번 예수님을 부르고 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 번 외쳐 불렀습니다. 그냥 작은 소리로 부른 게 아니에요. 아주 큰 소리로 외쳐 불렀습니다. 어찌나 큰 소리로 반복해서 불러대는지 삼십구 절에 앞서가는 자들이 그를 꾸짖어 잠잠하라 그렇게 얘기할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그는 이 꾸지람을 들으면서도 오히려 더욱 크게 소리 질렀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요, 그에게 오랫동안 걸인으로서 형성된 습관이기도 했습니다. 그가 맹인으로서 걸인 생활을 오랫동안 하면서 그에게 한 가지 터득한 사실이 있다면 내가 외치지 않으면 그 누구도 내게 떡 하나도 주지 않는다 하는 사실입니다. 그가 반복해서 끊임없이 간절하게 외치지 않으면 사람들은 내게 그 주머니를 여는 사람 아무도 없다라는 것을 그가 깨달았던 것이죠. 그저 바구니 하나 놓고 앉아 있으면 사람들이 그냥 와서 동냥을 해주느냐? 아닙니다. 사람들을 붙잡고 반복해서 애걸해야 사람들이 주머니를 열고 동전 하나라도 내어주는 것을 그는 오랫동안 경험을 했던 것이죠. 그리고 이제 그것이 습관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삼십오 절에 구걸한다라는 이 말의 헬라 원어적인 의미는 반복하여 끈질기게 요구한다 하는 의미가 그 속에 있습니다. 여러분, 이 모습을 어디선가 들어본 적 있지 않습니까? 똑같은 누가복음 지금 십팔 장 맨 일 절에 보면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에 대해 예수께서 불의한 재판관의 비유를 통해 말씀해 주지 않으셨습니까? 이때 과부가 아주 끈질기게 이 불의한 재판관에게 찾아와서 원한을 좀 풀어달라 그렇게 반복해서 요청하니 이 불의한 재판관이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던 그가 아주 귀찮아서 이거 빨리 해결해 줘야 되겠다 하고 도와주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말씀에서 주님은 말씀하시죠. 불의한 재판장도 이랬다면 하물며 의로우신 하나님이라면 고난은 당, 고난당하는 자를 불쌍히 여기시고 그 신원을 들어주시는 우리 하나님이시라면 우리가 어렵고 힘든 문제를 놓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반복해서 부르짖어 기도하면 반드시 들으신다고 주님께서 약속해 주셨던 것이죠.
지금 이 맹인이 그렇게 반복해서 주님이 돌아볼 때까지, 주님이 그의 이름을 불러주실 때까지 계속해서 예수님을 외쳐 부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런 거룩한 습관이 우리에게 자리매김하기를 원합니다. 맹인이 동향을 얻기 위해 이처럼 처절한 몸부림을 치고 반복해서 부르짖는 것이 그에게 습관이 되었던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 습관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실 때까지 반복해서 꾸준히 계속해서 부르짖어 기도하고 그 거룩한 습관으로 기도에 응답받는 우리 성도들이 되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드디어 예수님이 부르짖음에 반응을 하십니다. 사십 절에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명하여 데려오라 하셨더니 그가 가까이 오매 물어 이르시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그러자 맹인이 먹을 것을 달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동전 좀 많이 주세요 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즉 그는 예수님은 자신에게 무엇을 주실 수 있는지 분명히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자신에게 동전 한 닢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가장 그에게 필요한 핵심적인 한 가지는 눈을 뜨는 것이었습니다. 그걸 깨달았던 것이죠. 그래서 그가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요청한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바로 이 사람처럼, 이 맹인처럼 핵심을 찌르는 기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지금 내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가장 절실한 것이 무엇인지 바로 알고 그것을 집중적으로 반복해서 구할 수 있어야 됩니다. 변죽을 울리는 이런저런 자질구레한 기도, 집중적이지도 않고 그냥 기도를 널어놓는 그런 기도 말고, 물론 그런 기도도 주님께서는 들으십니다만, 그러나 그 중에서 반복적으로 집중해서 주님께 아뢰어야 할 핵심적인 기도의 제목 한 가지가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바로 그 기도를 들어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라고 하는 확실한 믿음으로 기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핵심을 찌르는 기도, 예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실 수 있는 분이라고 하는 확신 있는 믿음의 기도, 이것이 우리의 기도 응답의 비결이 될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무엇을 위해 기도하시겠습니까? 새벽을 깨워 기도해야 할 가장 다급하고 중요하고 핵심을 찌르는 한 가지 기도의 제목은 무엇입니까? 이 새벽에까지 이렇게 나와야 할 정도로 간절하게 부르짖어야 할 기도의 제목, 중언부언해서는 안 되겠지만 정말 중요한 기도는 반복 그리고 집중해서 계속해서 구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여러분, 이 아침 성령 충만함으로 간절히 핵심적인 기도의 제목을 부르짖어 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안에 이렇게 반복해서 간절히 부르짖는 기도의 습관, 이 거룩한 습관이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그 거룩한 습관으로 집중해서 기도하는 것마다 다 응답을 받아서 이 새벽 시간이 기도 응답이 있는 기적의 시간, 축복의 시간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저희를 깨워주시고 정말 다급한 기도의 제목이 있어 기도하라고 우리를 깨워주신 줄 믿습니다. 성령님, 이 시간 조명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기도를 통해 그 크고 위대하신 예수님의 한 부분을 새롭게 알아가는 이 하루가 되게 해 주옵소서. 간절히 집중해서 부르짖는 핵심적인 기도의 제목 한 가지를 주님 앞에 반복해서 집중적으로 기도할 때 이 새벽 제단이 기적의 시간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기도 응답을 끊임없이 받아 누리는 저희들이 되게 도와 주옵소서. 주여, 특별히 우리 성도교회가 부흥하며 성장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성도들의 믿음이 성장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말씀에 반응하며 응답하는 성도들이 되기를 원하오니 주여 도와주시고 교회가 날로 부흥 성장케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주실 줄 믿고 감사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